나는 어릴 때부터 묘하게 남들과 항상 다르다는 기분이 들었다. 나의 솔직한 생각들을 들으면 주변에서는 특이하다, 이상하다, 독특하다고 했다. 그런 평가가 나 자신을 설명하는 전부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다. 그래서일까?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했다. 나의 이상하고도 솔직한 생각들을 꺼내놓고 비슷한 사람들과 소통해보고 싶었다. 나와 비슷한 이유로 외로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린 이상한 게 아니라고 서로 위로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나의 이야기를 세상 밖으로 꺼내놓는다는 건 솔직히 너무 두렵다. 그 두려움의 뿌리는 무엇일까 들여다보았다. 대부분 과거의 기억에서 비롯되었다. 솔직한 나의 모습이 조롱받고 무시당하고 비난받았던 순간들이 쌓여서 지금 느끼는 두려움의 벽을 만들었다. 유튜브에 내 이야기를 올리고 싶다고 마음먹을 때마다 커다란 이 벽이 나를 압도했다. 나는 항상 그 벽에 짓눌려 쓰러졌다. 그 시간이 이 년은 넘어가는 것 같다. 이제는 그 벽이 무엇인지 알았고 과거의 상처와 정면으로 마주하는 방법도 배워가고 있다. 지금의 시작이 오히려 기회라는 생각이 든다. 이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다. 나의 치유가 거울처럼 누군가의 치유가 되길 빌어본다. 부정적인 기억을 피하지 않고 용기 있게 마주 보려고 한다. 어쩌면 나와 같은 사람들이 많을지도 모르니까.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는 나도 잘 모르겠다. 다만 편안하게, 솔직하게, 가볍게 그렇게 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한다.